먼저 어, 이 채널에 opacity라는 채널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여기서 채널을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. 추가를 하시고 추가가 됐다면 여기 opacity가 생겼죠? 끄면 없어지고 키면 생깁니다. 생겼으면은 이 opacity 채널에 일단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껐다가 이런 식으로 opacity 영역을 가진 애를 이렇게 그립니다. 이렇게 됐죠? 이렇게 보인다는 건 이 shader가 이거 opacity를 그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보통 opacity가 이렇게 안 없어진다 하시면 이런 blending, blending shader로 교체를 하시면은 이 opacity가 보이거나 없어지거나 그리고 반투명까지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